천오백 회 기념으로 <laughs> 준비를 했는데 이걸로 예, 일 인 시위라 거기 엠비씨, 케이비에스, 뭐 연합뉴스, 한겨레 다 왔더라고요 오늘.
사람이 안 나. 다 왔는데 일 인 일 인으로 했으니까 자기들도 하나밖에 못 하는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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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우리도 한, 한 명만 저렇게 하는데 교대로 하는 거야.
예.
<laughs>
걔네 삼십 년 천오백 회 오늘 기념인데 대단했죠 오늘.
아주, 아주 망해버렸어요.
예, 망해버렸어요. <laughs> 오늘 케이비에스 아니 엠비씨 피디수첩 계속 이현 박사님 취재하고 또 어떤, 어떤 선동을 또 오늘은 또 어떤 거짓말을 만들까 또 그걸 하겠죠.
일본 신문에 최근에 보니까 났더라고요.
일본 국가기본연구소에서 상 받으셨어요.
아, 상 받았어요.
그거는 예, 거기는 그 중국 공산당에 굉장히 반대하는 곳이거든요. 아시아의 자유, 인도 태평양 그 자유진영에 굉장히 권위 있는 일본의 기관인데 거기서 상을 받으셨어요. 우리 이유현 박사님이. 그래서 그거 가지고 엠비씨에서 지금 꼬투리를 아마 잡으려고 오늘 굉장히 많은 취재진이 와가지고 한겨레신문 뭐 기타 등등 다 오늘 인터뷰 했는데 걔네가 어떤 어떻게 이, 그 반일 종족주의 저자들을 공격을 할지 지금 이게 기대가 아니 좀 그렇고요. 지금 미일 군사동맹이 엄청나게 강화되고 있잖아요. 동중국해나 남중국해. 그래서 지금 한반도에서 지금 반일을 책동하는 게 중국과 같이 가는 세력들이거든요. 여도 없고 야도 없는데 이 한목에 이위현 박사님이나 이영훈 교수님이나 뭐 미디어워치 황, 미디어워치 황의원 대표나 이렇게 우리 같이 그 한미일 동맹을 주장하는 분들 중에 타겟이 바로 저분들이에요. 미일 동맹과 한미일 동맹의 최대 걸림돌이 저런 분들이거든요.
아, 밑에 생활 앞에 그, 저, 저기 뭐야.
예.
그 무슨 당이야?
네?
그, 무- 저기, 그 소녀상 그거, 그, 걔가 걸림돌이 반대가요?
예, 반대. 그, 예, 수요 집회 반대, 그 동상 반대. 그런데 오늘 그 뭐야, 동상 작가들이 자기네들 그 동상이 생명력이 있다고 또 한 소리 하는데 그게 K 아트래요. 그래서 이유현 박사님을 고소했잖아요. 그 동상 작가 부부가. 그게 민, 민사 소송이 벌어졌는데 형사에선 졌어요, 걔네가. 근데 민사는 지금 재판을 계속 미루고 있어요. 이유현 박사님 재판을. 그 용산에 조선인 이미지 동상을 민주노총이, 양대노총이 세웠거든요.
예.
그 동상을 가-, 저기 뭐야, 군함도에 대해서 이유현 박사님이 그 징용에 대해서 노무동원에 대해서 완벽한 그, 그 자료를 발굴해서 그 했는데 이걸 가지고 뭐 일본의 돈을 받았네, 뭐 친일이네, 이 이 반일파리들이 또 선동을 해가지고 타겟이에요. 쟤네 이유현 박사님이 그 조총련 박경식의 논리를 다 깨부셨거든요. 그래서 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좌파나 저 중공몽 세력의 최적, 최대 걸림돌인 거죠. 이유현 박사님이나 이영훈 선생님이나. 그래서 우리 그 반일 진영을 하신 분들이 반, 무조건 뭐 중국 국민을 미워하라는 게 아니라 중국 공산당이 지금 항일이나 반일을 이용해서 독립운동을 이용해서 이제 역사 공조를 하고 있거든요. 그 역사 공조를 우리가 깨부셔야지만 한미동맹이나 한일, 한, 한, 한일 우호가 지금 지속될 수 있다. 지금 굉장히 위기예요. 지금 온 나라가 중국판이라 이거 뭐 해볼 참 답답해요. 여도 없고 야도 없어요. 중공당 만세로 가니까. <laughs> 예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그러면 다음 집회 또 거기 또 있어요?
거기 계속해요. 열두 시.
아니, 수요일 날?
예, 연합뉴스 열두 시.
아, 예, 예.
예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아, 수요일 날 열두 시에, 어, 연합뉴스 앞에서 열두 시에, 어, 수요일 날 매일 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참석 부탁드립니다.